온라인에서 화제가 된 소식을 전해드리는 오늘 세 컷. 네, 첫 컷은 뉴있저에서 보도해드린 국가보호종 나팔고둥 소식입니다. 지난달 월간 뉴있저에서 이 나팔고둥이 거문도의 횟집에서 먹거리로 팔리는 현장을 취재해 보도해드렸는데요. 개체수가 급감하면서 멸종위기 1급으로 지정됐지만 소라와 헷갈려 횟집에서 횟감으로 팔리고 있어 홍보와 계도가 필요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보도 직후 온라인 동영상 사이트에서 조회수가 600만 회에 육박하는 등 반향이 뜨거웠는데요. 누리꾼들은 늦게라도 알게 돼 다행이다, 관계부처에서 홍보활동을 잘 해줬으면 좋겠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이에 환경부와 해양수산부가 나팔고둥에 대한 홍보와 계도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나팔고둥을 포획, 채취, 훼손하거나 죽이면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는 만큼 나팔고둥의 모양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엔 황당한 쪽지 하나 전해드립니다. 아파트에 트럭을 세워뒀던 주인이 아파트의 품격을 위해 화물차는 뒤쪽에 주차하라는 쪽지를 받았다고 합니다. 광주의 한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세워둔 트럭을 몰고 나가려던 주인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린 사진인데요. 차주는 속상함을 토로하며 서러워서 이사를 갈까 고민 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과거에도 한 화물차량 차주가 화물차는 미관에 좋지 않으니 뒤편 주차장을 이용하라는 쪽지를 받았다며 사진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아파트의 품격은 무엇이고 품격은 무엇이 결정하는 걸까요? 이런 쪽지야말로 품격 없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요즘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 대한 관심이 뜨겁죠. 중국에서도 이 우영우 열풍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콘텐츠 리뷰 사이트의 리뷰가 2만 건이 넘고 중국인이 만든 팬 계정은 팔로워가 3만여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드라마가 정식으로 유통되지 않아서 불법으로 보고 있다는 건데요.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그야말로 몰래 훔쳐보면서 할 건 다 하고 있는 상황이라며 중국 당국의 대응을 요구했는데요. 이제부터라도 다른 나라 문화를 먼저 존중할 줄 아는 법을 배우고 행동을 보여줘야 한다는 서 교수의 말 귀담아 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세 컷이었습니다.